이거 열어도 돼?
아니야 아니야. 왜 그래? 왜 그래?
어, 이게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지? 옥수수? 이거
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맞춰?
아니 이거 대박이지 바보같이. <laughs> 끝난 게?
끝났어.
어떻게?
뜯어봐.
이거? 사료 옥수수.
어?
사료 옥수수.
<laughs> 사리 옥수수.
왜? 뭐가 있어? 뭐 있지?
그거 그냥 먹어봐.
이거를? 왜?
먹어봐.
음! 이거 뭐야?
신기하지?
엄마, 이거 뭐야? 이거 어디서 갖고 왔어? 엄마, 엄마, 잘못된 게 엄마가?
아니. <laughs>
응!
그게 초당 옥수수래.
이게? 어머, 어머, 어머.
생으로 먹는 거야.
어머, 세상에.
옥수수를.
비리지도 않고 달기만 하네? 응!
그게 일반 옥수수에 비해 당도랑 수분이 많대.
어머, 세상에 웬일이야? 야.
되게 신기하지?
아니, 이런 것도 다 있어. 응? 무슨 아이스크림 먹은 것 같아. 오래 살지는 않았어도 별거 다 먹어봤네. 음, 신기하다.
몰랐어? 초당 옥수수가 있는 거를?
모르지. 대학 옥수수뿐이 몰라. 아니, 생긴 게 사료 옥수수인 줄 알아. 난 백두 살까지 살 거야. 이런 거 먹으려고. 신기한 거. 여러분들도 한번 사잡숴 봐요. 기가 막혀. 나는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네. 무슨 옥수수? 초당 옥수수. 음, 진짜 맛있어. 거짓말이 아니야. 나 깜짝 놀랐네. 음, 하나 해결했어. 음. 누가 이런 거 참 연구 잘했네. 연구했느냐고 고생했어. 이렇게 맛있는 거 했느냐고. 음, 이거 연구 대상 누구야? 박수 쳐주고 싶어. 음, 음, 음.
음, 물도 엄청 많아.
너무 좋아?
음, 그리고 시원해. 냉장고에서 갖고 왔었나? 음, 다 먹었어. 음, <laughs> 맛있어.
<laughs> 너무 좋아해. 뭘 또 까?
왜?
또 먹게?
먹지 마?
<laughs> 안 배불러?
응.
맛있으려나?
무슨 맛일까? 이렇게 하면은.
아, 뜨거워.
뜨뜻하나? 어머, 뜨뜻하다, 야. 이거 어떻게 먹어? 좀 있어야지. 지글지글 소리가 나네. 전자레인지 삼 분 돌린 거 먹어볼게요. 일반 옥수수 맛이 조금 나네. 이렇게 찌니까. 음, 음, 맛있어. 그리고 달아 아주. 음, 물이 얼마나 수분이 많은지 막 튀어. 아, 이쁜 얼굴.
어때?
맛있어. 찐맛 나면서도 달아. 유수 가는 것만 하고는 틀려. 생각지도 않는 옥수수를 먹네. 옥수수 좋아하는데. 한 톨 한 톨 입만, 이빨만 살짝 까면 막 튀어. 이야, 누가 잘 만들었다. 상 받았겠는데? 농수산물부 상 받았겠다. 그래? 음, 음, 소리가 나, 제대로 나. 음, 음, 음. 세 개 먹었어. 기가 막혀. 아유, 참 별일이다, 야. 살다 살다 별걸 다 먹어. 사리 옥수수.
맛있겠어?
맛있겠어, 인상.
마, 맛도 없겠지.
맛도 없을라나? 뭐야?
<laughs> 비린내도 안 나고.
응.
어때?
목마를 적이 좋겠네.
어, 그래요, 맞아. 응.
아니 이게 이런 상태에서는 냄새가 왜 안 익었으면서도 이상한 냄새가 나.
약간 비린내가 나지.
근데 안 나네.
응.
맛있지?
음.